안녕하세요, 씨름팬 여러분. 오늘도 고전드입니다. 장사의 기술, 태백부터 금강을 지나 오늘 드디어 한라장사의 화려한 기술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분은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 가지 수식어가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분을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모래판의 불도저, 우리 수원시청의 이주용 장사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요. 장사님, 이거 뭐죠?
이거 몰라요?
예.
한박자시.
아, 이 자리에 오셨는데 우리 저희 씨름팬 여러분께 인사 한번.
이거 알죠? 네, 안녕하세요. 수원시청 한라급 선수 이주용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장사의 기술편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마음껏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인터뷰를 본격적으로 해봐야 되는데요. 우수한 장비가 있습니다. 네, 그 장비를 가지고 와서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편하게 앉으시면 됩니다. 네, 아이고. <laughs> 어떠세요? 장비 마음에 드십니까?
원래 이럴 줄 알고 있었습니다.
아, <laughs> 그러십니까? 예. 촬영 소식을 듣고 마음의 준비는 좀 하셨습니까?
네, 굉장히 긴장됐고 옆에 계신 고전드가 굉장히 부담을 많이 줬어요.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있는 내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목소리가 좀 차분하다 못해 착잡한 마음이 좀 <laughs> 전해지는데요. 네, 오늘 인터뷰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되겠죠?
네,
예. 이제 어느덧 팀에서 최고참이 되셨어요. 코찔찔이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전 아니었는데.
근데 지금 이제 후배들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굉장히 파이팅이 일단 넘쳐요. 하지만 나 때에 비해서 굉장히 운동량이 적다.
아, 인정.
적다.
네, 맞습니다.
인정하시죠? 네, 적다. 그러함에도 파이팅 하나로 시합 나가서 좋은 성적 거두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신기하기도 하지만 너무 아쉽죠. 많은 고참 선수들이 훌륭한 기술과 힘과 운동량을 이렇게 보면서 저는 운동했는데 후배들이 이러면 그 밑에는 더 줄어들 텐데 명맥을 이렇게 후배들한테 못 내려준 게, 아니면 후배들이 못 이어받은 게, 그런 부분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씨름의 앞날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laughs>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도 혹시 우리 이주용 장사님께서 눈여겨보시는 제2의 이주용이 있다면?
영남대학교 재섭이, 경남대 성인이 각 선수마다 특별하게 색깔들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훌륭한 기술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2는 없고 그 사람만의 또 다른 누가 탄생하길 바라지, 제2의 이주용 이런 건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두 선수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씨름팬 여러분들도 네, 그 두 선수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주용 선수 하면 지금 현역 선수 최다 타이틀을 보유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장사의 순간은 언제신지?
2007년에 태안 장사 씨름대회. 많은 장사분들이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첫 장사, 네, 잊지 못하실 거예요. 내가 그 장사의 자리에 오를 수 없을 거라는 그런 작은 선수였거든요. 어렸을 때 생각지도 않은 그런 타이틀을 얻게 돼서 너무나 기뻤고 그 설레임이 굉장히 오래 유지됐고 또 하고 싶다라는 그런 동기부여가 됐고.
아마 펑펑 우셨죠 그때?
그쵸.
<laughs> 다 울었을걸요?
네, 맞습니다.
수원시청 모든 팀이 다 울었고, 예, 지도자 스태프 다 울었습니다 그때.
네, 자료화면 내보내주지 말아주십시오.
<laughs> 아주 리즈 시절에 우리 이주용 장사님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코찔찔이시죠? 전 아니요.
지금 타이틀을 가지고 계신 이 모든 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자기 관리에 엄청 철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자기 관리 중에서도 지금 멘탈 관리는 진짜 독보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그 관리 기법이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 매일의 똑같은 루틴을 반복하는 것, 매일의 연속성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꾸준함인데 그 꾸준함의 질이 다르잖아요.
네.
<laughs> 네.
여전한 방식의 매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아주 정말 고농축 엑기스 같은 그런 루틴을 여전히 반복하고 계시는 이주용 장사님이시고요. 대단하십니다. <laughs> 저희가 그 혈기왕성할 때, 네, 홀홀 단신으로 그렇게 만나서 지나왔는데 지금은 벌써 새 아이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네.
네, 씨름 선수가 아닌 그 아버지로서의 본인이 생각하는 점수는 몇 점일까요?
점수 80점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쉽지 않은 겁니다.
네.
<laughs> 제가 가까이서 못 봐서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 대한 증명은 우리 형수님이 <laughs> 하실 테고, 예.
네.
자, 여러분 지금 80점짜리 아빠 이주용 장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이유는 안 물어봐서 다행이다.
<laughs> 더 이상 파고들면 안 될 것 같아요. 자식 자랑 그리고 아이들 얘기를 하면 안 넘어갈 수가 없죠. 네, 본인이 지금 씨름 선수로서, 네, 레전드의 위치에 계시는데요.
네.
혹시나 나 씨름 할래 라고 하는 아이가 있다면, 네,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찬성과 반대 그 중간 세모 하겠습니다. 이유가 왜 그렇게 되냐면 저희 아이들에게 저는 우상처럼 이미 되어 있어요. 매번 시합 나가서 이렇게 아빠의 씨름하는 모습을 보고 우승하는 모습을 아이들이 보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 씨름이라는 종목에 우리 아버지가 가장 위대한 선수야, 이렇게 우상처럼 아이들한테 여겨지고 있는데, 아이들이 가끔 이런 말을 해요.
네.
자긴 축구가 너무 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씨름을 또 버리기는 좀 아쉬운가 봐요. 씨름도 하고 싶고 축구도 하고 싶고. 그래서 항상 저한테 와서 하는 말이, 아빠 나 축구 선수 할까 씨름 선수 할까? 일단 책부터 읽어봐 <laughs> 그러거든요. 네, 개인적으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엘리트는 반대, 즐길 수 있을 정도로만 하는 거는 찬성.
엘리트는 왜 반대하십니까?
제가 너무 힘들게 운동을 해와서 그런지 이런 고통 그리고 이런 자기 관리의 끝없는 연속성, 말하지 못할 그런 힘든 부분들, 이런 것들을 자녀에게까지 떠안으면서 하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물론 보람도 굉장하고 물질이나 명예든 엄청 많지만 그래도 제가 힘들게 걸어왔기 때문에 아이들은 좀 다른 길을 가봤으면.
이게 뭐 네, 강압에 의한 게 아니고 본인이 좋아서 본인이 즐기고 본인이 하고 싶다 하면 찬성한다는 입장이신 것 같은데요.
다행히 우리 초등학생 아이 3명이 다니는 학교에 씨름부가 없습니다.
네. 아. <laughs> 질문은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 이상은 들어가지 않는 걸로.
네. 아, 집요하네.
<laughs> 혹시 그 세 아이 중에 그래도 유독 이 아이만큼은 조금 더 신경이 간다.
아무래도 막내, 예, 이름은 노아인데 너무 천진난만하기만 하고 아무것도 몰라요.
아, 막내요. 네. 아, 그럴 나이 아닌가요?
네.
<laughs>
그런데 이 아이가 가진 달란트가 뭐냐면 몸 신체의 힘이, 몸 힘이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 우리 제2의 이주용.
정말 마음속에서는 넌 진짜 씨름할 몸이다. 타고났다. 침 튀지 마세요. <laughs> 네. 그런데 너무 씨름을 안 시키면 이 힘을 얘가 어디다 폭발할지 너무 걱정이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아픈 손가락 그런 면에서.
아, 방금 인터뷰하시면서 엘리트 체육이나 씨름 쪽으로는 네, 뭐 그렇게 말씀하셔 놓고선 막내의 지금 가능성을 이야기하셨고요. 네, 그 가능성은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인터뷰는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삼행시.
삼행시.
아, 진짜, 그거 안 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지난번 임태혁 장사 편에서 삼행시를 부탁을 드렸어요. 앞으로 예능 유망주로 떠오르길 바라는 마음에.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분이 하지를 못하셨습니다. 네, 큰절까지 하시면서 우리 이주용 장사님께 삼행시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죠?
네. 저도 못할 것 같아요.
아, 예. 자, 삼행시 불도저? 아, 좋습니다. 불도저 좋네요. 네, 어떠세요? 됐고요. 갑시다. 자, 불도저 불.
불만 있니?
아, <laughs> 도.
아, 기대하지 마. 뒤에서. 아, 자꾸. 나 쟤네 없으면 진짜 마음 편히 좀 던질 텐데. 아, 막.
자, 다시 도.
돌았냐?
<laughs> 저.
아, 잠깐. 아, 이거 나갈 수 있어요?
불만 있냐 돌았냐. 저.
죄송합니다.
우리 임태혁 장사보다 훨 낫네요. 불만 있냐 돌았냐 죄송합니다. 야, 좋습니다. 두 번 다시 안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장사의 기술 전수해 줄 시간이 왔는데요. 우리 이주용 장사님께서는 기달이라고 불리고 계십니다.
그쵸. 아주 좋은 표현이죠.
네, 네, 기술의 달인이라고 불리고 계시는데요.
그렇죠.
우리 이주용 장사님의 주특기가 있으시다면,
주특기라고 하면 저에게는 오금 당기기, 뒷무릎 들어넘기기, 또 한 가지 이것도 기술이라면 기술인데 샅바 잡는 기술, 이 세 가지를 들겠습니다.
네, 오늘 배워볼 거는 뒷무릎 들어 넘기기도 있고 오금 당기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방금 말씀하셨던 샅바 당기기도 거기에 포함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러면 주특기 세 가지 다 외우고 가겠네요.
네, 한번 제가 가진 달란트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장사님의 오늘 기술을 다 전수 받았어요.
네.
네, 이게 지금 임태혁 장사도 그렇고 앞에 이제 장사님들이 다 거의 변칙 기술입니다.
네. 네.
그리고 씨름 기술이 아직 이렇게 정립이 안 된 게 많아요. 명칭이 딱 이렇게 정해진 게.
네. 뒷무릎 들어넘기기라고 하는데 제가 붙인 이름이에요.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네, 붙이면 됩니다. 이거 없는 게 명칭이 안 정해져 있어요.
네. 그런 기술을 제가 씨름 교본에서 본 적이 없고 뭐 학문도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것에 갖다가 이렇게 붙이면 제 것이 되거든요.
네.
그런 기술이 만들어진 게 뒷무릎 들어넘기기.
이주용 장사님께서 은퇴 시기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은퇴하시면요, 지금 현역 선수 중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네, 유일무이하세요. 뒷무릎 들어 넘기기 기술의 포인트가 있다면?
포인트는 영상으로 보실 때는 저의 손이 엉덩이에 가 있어서 엉덩이를 당기는 것 같지만 저의 오른 어깨가 상대의 그 모든 체중을 받치고 일어서서 상대의 몸을 띄운 다음에 넘기는 저만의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서 영상으로 보시면 그런 느낌을 못 받으실 수 있어요. 그냥 아, 저 선수가 오른손에 힘이 좋아서 당겨서 넘기는구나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영상에서 보이지 않는 저만의 기술 포인트는 이 오른쪽 어깨로 상대의 온몸을 밀착시켜서 들어 올린다. 네.
자, 그러면 기술을 걸기 위해서 포인트를 방금처럼 하나하나 짚고 가자면,
네. 네. 오금 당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른 삿발을 놓기 전에 왼 삿발을 당겨주는 거.
그러면 다리를 잡고 당기는 게 아니고 이제 다리를 잡기 전에 다리삿발을 내 몸에 밀착을 시키고 나서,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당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금 잡고 뭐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오금으로 내가 넘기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분명히 오금으로 넘기려고 하다 보면 다리를 오래 잡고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제 중심이 넘어져요. 상대가 처음엔 넘어갈 수 있겠지만 계속하면 오금 당기기에 잘 넘어가지 않아요. 오금 당기기의 핵심은 내가 오금을 잡고 삿발을 챙기고 난 다음을 생각하셔야 돼요. 확률적으로 내가 오금을 잡고 챙기고 그 다음 자세를 잡았을 때 이 전보다 굉장히 내가 이길 확률이 더 높아져요. 그걸 보셔야 되지. 그리고 나서 한 번만 더 삿발만 챙겨도 더 이길 확률이 계속 계속 늘어나거든요. 연결 기술처럼 뒷무릎을 간다든지 그러면 더 이길 확률이 더 늘어나겠죠.
자, 가장 중요한 건요, 오금은 거들 뿐입니다.
네.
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네.
근데 오금 당기기가 굉장히 자세가 낮아야 돼요. 오금 당기기, 앞무릎치기, 이렇게 밑기술을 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힘든 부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고충을 충분히 이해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들배지기 선수가 허리삿바 세우는 거와 마찬가지로 저희 밑기술러들은 그거를 해내야 됩니다. 낮춰야 됩니다. 그래야만 오금을 잡을 수 있고 나만의 이제 뒷무릎을 가는 그런 연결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오금을 잡았을 때나 뒷무릎 넘어가기까지의 포인트가 또 있으신가요?
좀 고급적인 부분인데 골반을 같이 사용해 주셔야 돼요. 골반이 낮춰서 오른쪽으로 눌러주는 부분이 영상에서 보일지 안 보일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도 많은 훈련을 통해서 동작의 한 기술로 이루어져야지 기술이 들어갔을 때 상대를 확실하게 더 제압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오금은 거들고, 네, 그리고 다리삿발을 잘 붙이고, 네, 오금을 잡게 되고, 그리고 중심을 낮춰야 되고, 네, 그리고 골반이 오른쪽으로 깔리면서, 네, 눌러주면서 뒷무릎을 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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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야 돼요. 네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뒷무릎을 가게 됐을 경우에는 그 다음 포인트는 또 뭐가 있죠?
확실하게 넘기는 <laughs> 것밖에 없죠.
아, <laughs> 넘기기.
네네.
자, 여러분, 예, 마무리는 넘기기로 기술을 전수 받았는데요.
네. 네.
와, 아까 보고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지금 잠깐 뒤 좀 돌아봐 주시겠어요? <laughs> 여러분, 지금 이 어깨 보이세요? 지난번 임태혁 장사 등사파 밭다리의 후유증이에요. 와, 지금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네, 아파요. 지금 임태혁 팬들 잘 보고 계시죠? 굉장히 아팠는데 태혁이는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에 선배로서 많이 희생했구나.
<laughs>
그래도 마음이 좀 놓였어요.
제가 얼마나 옆에서 보고 있는데 좋았는지.
태혁이만 기쁘다면. 와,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내가 살아생전에 이 기술로 당해서 넘어질 거라 생각하신 적 있습니까? <laughs>
여지껏 상상도 못 해봤는데 장사의 기술 편에서 임태혁 선수의 그 등사빠 밭다리를 당하면서 내가 임태혁 선수와 같은 체급이 아닌 게 다행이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
네. 네. 그래도 오늘 복수하셨지 않습니까? <laughs>
네, 소심한 복수했습니다.
네.
네.
우리 임 장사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지금 아주 이주용 장사님께서 흡족해하고 계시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명치가 너무 아파요. 제 몰골이 처음이랑 많이 달라지게 <laughs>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병원 가야 되는데 참고 있습니다.
아까 넘어지면서 억 하시던데.
<laughs> 후유증이 아직 장파열이 왔습니다.
야.
장파열.
네, 오늘 뭐 수고하셨으니까 또 박수 한번 치고 네, 보내드릴게요.
네.
네, 빨리. 네.
고생하셨어요.
아, 오신 김에 팬들에게 한마디.
그만.
<laughs> 네. 오늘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함께 장사의 기술을 또 네, 해봤습니다.
네.
다른 사람이 아니고 이주용 장사님이라서 참 따뜻한데요. 이주용 장사님 오늘 함께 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촬영하는 내내 굉장히 편하게 해주셔서 즐거웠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비록 영상이지만 영상으로 이렇게 기술을 가르쳐 드리면서 조금이나마 제가 잊고 있었던 부분을 다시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 후배들 역시 운동량이 굉장히 부족해 보이는데 저희 같이 운동하는 씨름 조가 있어요.
야, 네, 예,
그 선수들과 같이 제가 은퇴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운동량을 함께 해서 그 선수들이 더 훈련에 도움이 되는 그런 근육을 갖출 수 있고 정신력을 갖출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네. 앞으로 계획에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저 그 조의 선수들 이름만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시죠.
네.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세계 랭킹 1위 저기 <laughs> 이슬기 선수, 밀어치기 장사 정창조 선수, 귀염둥이 김민우 선수.
자, 우리 세 선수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네, 아주 아주 네, <laughs> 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주시하도록 하고요. <laughs>
아니, 방송 때문에 한 말이야, 거짓말이야.
이제
씨름의 희열을 통해서 태백 금강 선수들이 굉장한 경기력을 보여줬고 그로 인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희 씨름의 인기가 많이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근데 아직 씨름에 보여지지 않은 이 대학 선수들 씨름이나 여자 씨름도 굉장히 지금 활성화를 위해서 협회나 우리 팀에서 많은 훈련을 하고 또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또한 팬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laughs> 네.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궁금한 게 한 개 급 생겨가지고요. 우리 이주용 장사님께서는 일일 몇 강 하십니까?
네? 한 박자씩, 두 박자.